일할수록 쌓이는 목돈 마련 프로젝트 자산 형성 지원 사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자산 형성 지원 사업은 일하는 저소득 가구의 주택, 교육, 창업 자금 등 경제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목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저축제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마련과 내일을 향한 자립계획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보건복지부 저축지원제도인 자산형성 지원 사업을 소개합니다. 청년 저축계좌에 대해 알아볼까요? 청년 저축계좌는 일하는 주거, 교육급여 수급 가구 및 차상위 가구를 가입 대상으로 하며 해당 가구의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저축통장 사업입니다. 청년 저축계좌의 지원 내용이 궁금하시다고요? 청년 저축계좌는 3년 만기 적금 통장으로 매월 10만 원씩 꾸준히 저축할 경우 30만 원의 지원금이 매월 적립되며 적금 만기 시 본인 저축액과 정부 지원금을 합산하여 최대 1,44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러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통장 가입 기간 동안 성실히 근로활동을 하여 일정하게 근로사업소득액이 발생해야 합니다. 둘째, 통장 가입 기간 동안 정해진 교육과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셋째, 가입 기간 동안 저축 목적에 맞는 영수증을 미리 준비하여야 합니다. 넷째, 통장을 해지하고자 할 때는 주소지 인근 지역자활센터에 관련 해지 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청년 저축계좌 사업에 가입 후 혜택을 받으면 다른 보건복지부 통장 사업에 참여할 수 없나요? 아닙니다. 희망키움 통장 2 사업을 제외한 각 통장의 가입 요건을 충족할 경우 1회에 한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희망키움 통장 1 사업과 청년 희망키움 통장 사업의 경우 두 통장 중 하나의 통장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든든한 내일을 위한 첫걸음, 청년 저축계좌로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